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안전투자 파트너 최용입니다. 자, 오늘은 칼데라 코인 관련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가격적으로 봤을 때 상장 아래 가격까지 빠졌다가 지금 현재 올라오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잘못하면 추가 폭락 나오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자마자 개발자가 이걸 볼 수만 없다는 듯이, 보고만 있지는 않다는 듯이 호재를 발표를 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거는 개미털기다, 개미 털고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한번 쭉 이렇게 올라가는 거 생각해보기 괜찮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단기 파동 계속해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설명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제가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요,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무료 급등 코인 추천 이벤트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하반기 대불장 이미 시작이 되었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 자, 그런데 조금 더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 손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수익 보는 경험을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매일 오전 8시경에 여러분들에게 대량의 문자 발송을 통해서 급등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까지 이렇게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7월 9일날 제가 이렇게 7월 9일날 저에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웜홀이라는 코인 제가 추천드려서 이 88원에 추천드려서 110원에 매도를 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달성 일주일 만에 40%라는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약 2배 정도 수익을 냈죠. 그러면서 이렇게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당일날 오전 9시 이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 또한 바로 다음날 당일 오전 8시에 보내드립니다. 제가 7월 10일 제가 이 목요일에는요, 이 퍼치 펭귄을 여러분들에게 21원에 추천을 드려가지고 지금도 벌써 어마어마하게 큰 수익 중이지만 아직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가 안 왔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아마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목표가, 이 가격에 그냥 걸어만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추천 이유들까지 전부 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밤낮 주말 상관없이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셔도 제가 다음날 오전 8시에 다음날 보내드려요. 자, 아침 8시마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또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봉크 제가 추천을 해드렸죠. 자, 0.03004원, 자, 3원도 안 되는 아주 작은 금액으로 추천드려서 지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 목표 가격까지 잘 이렇게 도달을 홀딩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010-3912-336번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다음날 답장으로 오전 8시경에 급등코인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이 당시에 제가 이 웜홀이라는 이 코인 보내드릴 때 목표 가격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공개를 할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벌써 보시면은 1,100원을 달성을 이미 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를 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아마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우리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따라만 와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제가 코인명 다 알려드리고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까지 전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 추천 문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다 본업들 다들 있으시잖아요. 실시간으로 막 차트 계속 확인해야 되고 이런 전략 아닙니다. 그냥 제가 알려드린 이 가격대에다 딱 매수 걸어놓고 매도 걸어놓고 그 다음에 손절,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자, 손절이 있어야 그 다음에도 있는 거기 때문에 예약 매도 걸어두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100%라는 건 없죠. 자, 10번 성공해서 8번만 성공을 하더라도 이 계좌는 알아서 불어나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거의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급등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비중을 좀 나눠서 나눠서 여러분들 분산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아서 수익이 계속해서 차곡차곡 쌓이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당연히 우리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자, 금전적인 요구 절대적으로 없고요. 뭐 10원 한 장 요구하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뭐 따로 답장이라든지 뭐 전화를 드리거나 하지 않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딱 숫자 2라고 이 번호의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급등 코인 추차 문자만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저 유튜브 성장하기 위해서 이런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뭐 한 방에 부자 되게 해드리겠다, 일확천금을 벌게 해드리겠다 이러한 약속은 못 드립니다. 하지만 저랑 함께 하시면요, 조금이라도 꾸준하게 수익 날 수 있는 수익 나는 습관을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는 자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동안 코인 시장에서 손실만 봤다면 지금부터라도 변화를 해야 되겠죠. 변화하고 싶다면 당장 실행해야 되죠. 그래서 당장 내일부터라도 저랑 함께 한번 변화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일단 칼데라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브릿지 프리뷰를 출시를 해서 엄청난 성과를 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과연 이게 끝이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추가적인 내용이 발표가 되고 있다. 자, 칼데라 기반의 오픈 게임 레이어가 이번에 출시를 하게 되면서 이거 결제 편의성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것들이 쉽게 새롭게 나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잘만 한다면 칼데라 이번에 또 한 번 더 진화되는 모습 보여줄 수밖에 없겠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 브릿지에 유동이 되어 있는 이 자금이 여기까지 이어지게 된다면 과연 어떠한 일이 벌어질 수 있겠다? 묶여있는 걸 넘어서 한 바퀴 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생태계 자체의 수익성이 훅 하고 높아질 수 있게 될 것이다. 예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만 하더라도 지금 현재 큰 거 올 수 있겠네라고 생각을 하기 괜찮을 것 같다. 그쵸? 그렇더라면 칼데라 홀더분들은 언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번 상승 랠리 때에는 또 언제 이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러한 가격 전략과 함께 앞으로 이 칼데라 코인 관련해서 이러한 속보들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요약해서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이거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무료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이후에 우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3912-3366번으로 소통이라고 이분들처럼 소통 이렇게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자, 환영합니다. 자, 최용입니다. 구독자 감사 이벤트로 진행 중인 소통방 링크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다라고 말씀하면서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이렇게 띡 하고 보내드릴 거예요. 자, 지금 영상에서는 이것도 보고 들어오시는 분들 계셔서 이거 가지고 제가 살짝 가려놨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딱 답장 받으시면요, 그냥 이거 딱 클릭하시면 바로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거든요. 자, 이렇게 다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 제가 여기에서도 또 퍼지펭귄 제가 이 추천드려가지고 이 45%라는 큰 수익을 냈고, 제가 또 한 번 추천드려서 20%에 가까운 수익 중인데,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급등할 만한 코인들을 이렇게 미리미리 미리미리 잡아드리면서 핵심 이슈들까지 잡아드리고 있는 게 바로 이 소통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링크만 딱 클릭만 하시면 바로 입장 이렇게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010-3912-3366번으로 이렇게 소통, 이렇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100% 무료로 뭐 금전적인 요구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10원 한 장 요구한다 라고 한다면 바로 나가셔도 좋다라는 거고요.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 것만큼 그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부탁 한 가지만 드릴게요. 이거 링크 무단으로 배포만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숫자와 이 문자 보내드리는 숫자와 여러분들이 여기 이 들어와 있는 이 소통방에 이 숫자 제가 다 비교해가지고 만약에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지 않았는데 들어오신 분들은 전부 다 영구적으로 퇴출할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무단 배포만 금지해 주시는 거 이거 딱 한 가지 지켜주시고, 그리고 또 이후에 제가 또 무료로 해드리는 것만큼 여러분들 양심에 맡길게요. 자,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신 다음에 제 번호로 이렇게 소통이라고 이분들처럼 두 글자만 적어서 답장 받아가셔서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